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예, 드디어 촛불 집회, 광화문 촛불 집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뭐 이제 내일 그러니까 26일 날 토요일 날 광화문에서 양대 진영이 충돌을 하게 되는 시발점이 될 것인지 아주 크게 충돌할 것인지 어쨌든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윤석열 반대 촛불, 광화문 촛불 집회를 드디어 들겠다고 배루면서 지금 많은 그 광고가 지금 뜨고 있는데 모르는 분이 너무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독교가 이렇게 앞장을 서서 양대 진영의 좌우가 이렇게 앞장을 서서 시작되어지는, 야, 이거 아주 그냥 굉장한 이런 문제가 시발점이 지금 터지고 있는데요. 한번 기사를 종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한번 보십시오. 우선 조나단 목사님이 오늘 밤에 금요일 밤에 이제 말씀했던 것부터,
기가 막히죠. 여러분, 윤석열 후보 정신 당선자 똑바로 차려요. 김건희 여사 정신 똑바로 차려요. 지금 전광훈 목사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진짜 이렇게 윤석열 당선자를 위해서 목숨 걸고 수천억 투자하면서 이렇게 싸워주는 거대 단체가 어디가 있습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이거 좀 크게 좀 띄워봐. 이야, 벌써부터 시민 촛불로 윤석열 규탄한데 불법 불통. 야, 이거, 야, 청와대 불법 이전이래. 아니, 불법 이전? 청와대는 완전히 여러분들 오늘 김국성 선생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라. 북한에서 넘어오신 분 진짜 어마어마. 자, 거기다 계속 놔둬요. 계속 목사 잘 봐봐요. 에? 이게 바로 안희환 같은 목사예요. 이게. 에? 목사가 이 짓 한다니까? 참 기가 막혀요. 거기다 돈 보내라고. 근데 여기서 항의 전화를 하려고 해도 전화번호가 없어. 에?
이 목사가 양희삼 목사라는 분입니다.
전화번호가 없다니까. 전화번호가 도대체가 이것들은 전화번호는 나는 안 적어놔.
앞장을 선 사람이, 예,
양희삼, 이것도 전광훈 목사님 얼마나 공격하는지 몰라.
양희삼,
양희삼도. 야, 한국교회가 전광훈 목사님 어쩌고 해서 비판을 하는데 아주 보통 문제가 아니야. 여기서 윤석열 끌어내리려고 한국교회 목사들도 완전히 빨갱이로 물든 사람들이 한두 명이야지.
큰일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비판하여.
전광훈 목사님을 비판하는 놈들은 아주 빨갱이 중에 빨갱이니까 알아서 하라고. 자, 이렇게 지금 6시에 그리고 거리 행진도 한다는 거 인수위원회 앞까지 그 빌딩까지. 자, 그 다음에 요 포스터가 또 나왔어. 봐봐. 자, 이야, 이거 봐. 김건희 뭐 범죄 의혹 즉각 수사. 김건희 여사님 잘 봐요. 이거 보고. 이거를 우리가 저지하려고 지금 내일 1000만 국민들 다 내일 모이잖아요. 시간을 3시로 정해가지고 이제 이거 봐요. 불법 불통 국민 무시. 야, 윤석열에게 경고한다. 윤석열 규탄 시민 촛불. 이야, 큰일 났습니다. 이게 똑같은 건데 올려봐요. 올려봐요. 이거 봐. 이게 그 광고인데 또 포스터를 또 만들었어. 또 만들었어. 이거 봐.
여러 가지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6시, 6시 또 올려봐.
경고, 노란.
야, 여봐. 양희삼 이름 똑바로 나왔네. 국민은행 돈 10원만 보내봐봐라. 예? 이거 봐요. 개혁과 전환 촛. 이게 목사가 이 짓을 하는 거야, 여기도. 야, 진짜 나라를 망가뜨리는 일에 앞장선 것도 목사고, 나라를 살리는 데 앞장선 전광훈 목사님도 목사고, 세상에. 그러니까 아까 저 김국성 선생님 말이 딱 맞는 거요.
자, 여기에 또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렇게 하니까 여러 가지 뜨는데요. 광고가 지금 뜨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노란 딱지를 하면서 노란 딱지를 불법 불통 윤석열의 경고를 날리면서 여러 가지 포스터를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요. 양희삼만 뿐만 아니라 아마 이름을 비슷하게 지은 거 보니까 서로 통해서 한 것 같습니다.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15시간 해가지고 지금 벌써부터 15시간 또 13시간 전에부터 하는 여러 군데서 맞춰놨습니다. 자, 이것이 불법 불통 국민 무시, 국민 촛불대회, 예, 촛불대회. 이 제목이 큰 제목이 같은 거 보니까 같은 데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포스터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촛불 전진, 자, 여기가 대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실방송 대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촛불 전진 38,600명 구독자를 가진데 이런 군데서 여러 곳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청와대 불법 이전 중단, 불법 보복 시도 중단, 여가부 폐지 시도 중단. 자, 이런 것을 맞추어 가지고 불법 불통 윤석열 규탄, 이런 이 포스터도 조금 다르지요. 그러나 내용은 딱 같습니다. 시민 촛불 대회 실시간 스트리밍 15시간 후, 예, 맞춰놨는데요. 자, 여기 마노리의 방송이라고 하는데 12,900, 12,900명 구독자인데요. 자, 이런 여러 가지 구독자, 우리도 이런 구독자들 유튜브 방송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많이 있어가지고 딱 맞춰놨다가 이거 하는 한 번에 이렇게 쏘는 이 방송을 이런 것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십시오. 여기 이것도 이제 아까 같은 내용인데 여기는 우희종 소리, 뭐 서울의 소리 비슷하게 우희종 소리 TV 해가지고 14,006명입니다. 14,600명 구독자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방송 몇 시간 후에 한다고 채널을 맞춰놨습니다. 시계를 맞춰놨는데요. 지금 1명 대기 중에 실시간 주요 이제 맞춰놨지요. 자, 여기를 보십시오. 이것이 똑같은 건데요. 양희삼 TV. 여기는 자, 이 같은 것인데 여기가 누구냐 하면은 양희삼 TV, 양희삼 TV 카타콤 교회 구독자 25,100명입니다. 자, 이 후원 계좌를 항상 적어 놓지요. 그러면서 이제 후원 계좌하고 뭐 나옵니다. 아래로 나오고요. 여기를 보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조금 보십시오. 오른쪽으로 양희삼 TV 해가지고 양희삼 TV 해서 뭐라고 써놨습니까? 카타콤님이 고정해가지고 적어놓은 게 여기 실방송 이제 위에 머리글에 고정으로 양희삼 TV 카타콤 해가지고 TV 보고 문의하신다고 해주세요 해서 양희삼 TV 소개라고 하시면 10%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면서 여기 이제 들어오라고 그렇게 해놨네요. 자, 이거를 볼 때 양희삼 씨라고 하는 사람이 도대체가 누군지 많이 들어본 사람은 아실 텐데요. 카타콤 교회. 자, 카타콤 교회 한번 프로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자, 이 사람이 양희삼이라는 사진. 이게 좀 사진이 이렇게 이 사람입니다. 이게 지난번에 촛불 할 때, 그 조국 촛불 할 때 앞장을 서서 소리를 광장에서 엄청나게 소리 질렀던 사람이죠. 자, 목사 프로필이 나옵니다. 출생이 70년생, 나이가 이제 52세입니다. 소속 카타콤 교회 담임 목사 대표, 예배의 향기 대표. 출신이 어디냐? 학력이 총신대학교입니다. 총신대학 신학대학원 신학 통신대 본과를 나오고요. 자, 이 사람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 자, 여기에 보면은요, financial 인터뷰를 하면서 뭐 써놓은 여기가 있는데, 예, 한국교회 전광훈 사태 책임져야 하는 제목으로 교회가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 취약계층 돌보는 공적 부분 더 치중해야 교회를 파탄낸 전광훈 목사 2단 규정해야 독재 정권 공산화 연방제 대표적인 가짜뉴스 반공 잘못된 정보 확정 편향식 제일 심각한 정부의 온라인 예배 근거는 종교 탄압이 아니고 전광훈 사태로 한국교회가 혐오의 대상 중간 규모 교회들 문 닫을 수 있어 온라인 시대 비대면 예배 설교는 콘텐츠. 자, 이 뭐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 또 반대, 대면 예배 하는 것을 반대하고 비대면을 아주 주장하면서 전광훈 목사를 타겟으로 모든 것에 포진을 맞춰놓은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무엇을 여러분 느끼십니까? 무엇을 느끼십니까? 예. 우리가 느끼는 것은 정말 전광훈 목사님이 예고를 미리부터 선거 대선 앞장부터 이제 300만 사람들을 모으고 지금 1000만 모으고자 하고 하면서 계속 부르짖는 게 뭡니까? 앞으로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을 예고하면서 하셨지 않습니까? 그분이야말로 이런 점에서 이 선지자라고 정말 할 수 있죠. 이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또 뭔가 요즘 또 누가 올려서 그런 그 교리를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먼저 다른 사람보다 좀 이 예측을 하고 대비를 한다는 점에서, 예고한다는 점에서 선지자라는 것이 표현이 적절 뭐 얼마나 그 맞는 말씀입니까? 그거 가지고 이것저것 따지고 물고 늘어지고 그러지 마십시오. 자, 얼마나 이게 예언이 맞았습니까? 수읽기가 참 바둑으로 하면은 정말 그 10단이죠. 10단. 예, 수읽기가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의 리더자가 되는 거죠. 이 한국교회를 살리는데 가장 정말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이승만을 이은 놀라운 그 성견지명과 과거를 잘 파헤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지요. 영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수읽기가 정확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대비하기 위해서 내일 비가 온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든 나라를 지금 이렇게 해놔놓고 반드시 또다시 이 촛불 집회로 광우병과 같은 똑같은 형태가 지금 일어나서 다시 이 새로운 윤석열 정부가 이게 힘을 쓸 수 있겠느냐. 174석이 가지고 있는 이 무시한 이 자정권 이런 데서 정말 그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 벌써부터 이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취임도 하기 전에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 덧붙이는 것은 교계 내에, 예, 이 교계 내에 정말로 가룟유다, 교계가 교회 안에 어떻게 이렇게 좌익적인 이렇게 우파 정권이 들어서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그리고 한미동맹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기독교 입국을 하는데 목사가 어떻게 앞장을 서서 이 일을 한단 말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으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아무리 과거에 좌익적인 그런 KNCC 뭐 문익환, 문동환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에 교계 내에 누가 말하기를 가룟유다가 있다. 예, 그 사람 3인이 지금 여러분 한번 맞춰보십시오. 예, 김아무아무, 양여기 이 사람. 그 다음에 요즘 한참 전광훈 목사를 공격을 하고 있는, 무차별 공격하고 있는 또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 교회에 이 목사, 이 셋 다 목사인데요. 이 한 사람은 전도사인지 목사인지 이런 그, 예? 카타콤 또 무슨 벙커 뭐 그런 교회를 하면서 이 교회도 뭐 아주 뭐 글쎄요, 뭐 총신을 나왔다는 사람이 이 총신 측에서 이 합동측 교단 교회입니다. 예, 그 사당동 측. 예, 정말 이게 좀 있을 법이 한지 도무지 아무리 자유가 넘쳐도 이것은 있어서는 안 되죠. 자, 내일 여러분 어떤 비가 온 바람이 불어도 3시에 기독교 이 광장 광화문에 나와서 6시에 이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6시에 지금 모임을 갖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촛불 집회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촛불을 준비해 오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서 시위를 하면서 이제 새로운 정부 그 인수위원회 사무실까지 둘러싸려고 하는 것입니다. 야, 이게 그러니까 3시에 우리가 모여서 하고 그 맞닥뜨려서 같이 이게 이제 충돌이 있더라도 이걸 그 시간을 맞춰야 되겠죠. 예. 자, 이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